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가을비치고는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국지성 소나기 같은데 가을엔 비가 가급적 많이 안 오야 좋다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 가급적 외출은 삼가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효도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아직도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네. 아유, 웬일이에요.
네, 이게 비가 많이 오면 결실이 안 좋다는데 그래.
하늘에 군역이 뚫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가을에는 비 오면 안 돼요.
비가 많이 오면요 과일값이 비싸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이번에 모실 분은요, 뭐 탤런트도 탤런트고 가수도 가수고, 예, 또
좀 시끄럽기는 하지만 착하고 의리가 있는 후배입니다.
무당 전문 배우죠.
네.
<laughs> 네, 네, 요즘은 가수로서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김경애 누님 모셔볼까요?
이제 또 흔들 겁니다. 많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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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IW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주 뵈서 너무 좋고요. 또 언니가 제가 너무 전원주 언니를 사랑하니까 언니 따까리라고 그래야 되나, 우리 시골 말로. <laughs> 맨날 만나서 언니하고 노래방 가는 게 희망입니다.
네, 좋아요. 네, 착합니다.
왜냐면 그냥 안 늙어. 맨날 노래하니까. 우리 한강 사장님 항상 고생 많으시고.
<laughs> 예, 아, 누님도 노래 많이 하니까 안 늙잖아.
네.
아유, 횡성 전국을 초대 가수로 쫓아다니니까 가래토시 가수네.
네.
<laughs>
<laughs> 사석에서는 좀 시끄러운데 오늘은 아주 얌전합니다.
<laughs> 아, 부지런히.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도 벌써 가서 공연 한번 오전에 하고 왔습니다.
예.
아,
봉사해드리고 와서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요.
지금도 이제 연분홍빛 그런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
언니 다 배웠어. 내 노래 다 배웠어.
오늘 그거 들을 거죠?
<laughs>
언니가 최고야, 최고.
네. 하도 해서 내가 귀에 짜고.
예, 홍보, 우리 경애 누나 홍보 가수야.
홍보 가수 언니 참 요새 그 주말 연속 그 KBS 들어가는 거 뭐지 제목이?
<laughs> 예.
그게
<laughs>
뭐 무슨 누구의 뭐, 예,
우랑탕탕인데 요새 효시민의 뭐라고 나와.
네, 효심이네
예.
그래서 원주 언니 지금 쓰레기 줍고 다니는 저 연속극이다.
뭔데. <laughs> 아, 쓰레기는 얘가 주워야 되는데 내가 주워요.
9월 16일 날, 예, 9월 16일 날 첫 방이랍니다.
내가 주워야 되는데.
9월 16일 날,
네.
여러분 저기
예, 우리 시청자분들 9월 16일 날 KBS 주말 드라마.
전원주 언니 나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KBS에서 저희 방송에다 홍보비 좀 주나?
아이, 홍보비 좀 입소문이 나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 누나 나왔으니까
네.
오케이.
누나 노래 한 곡 듣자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연비는 그것도 그렇고.
김경애 누님의 타이틀곡이죠. 연분홍빛 사랑. <laughs> 오늘 분홍빛 옷을 입고 안 나오셨네.
아, 그럼 파란 거 입으면 안 되지.
아, <laughs> 그래요.
분홍 옷을 입어야 되는데.
자, 연분홍빛 사랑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연분홍빛 너의 입술이 아름답구나. 천년이 가고 만년이 가도 그 모습이 맴도네. 사랑을 해봐요 멋진 사랑을. 천년 가도 변치 않을 그런 사랑을. 연분홍빛 그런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 연분홍빛 너의 입술이 아름답구나. 천년이 가고 만년이 가도 그 모습이 맴도네. 사랑을 주세요 멋진 사랑을. 천년 가도 변치 않을 그런 사랑을. 연분홍빛 그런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
연분홍빛 그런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
네. 오늘 경애 누나가 새로운 옷을 입고 오셨네.
아우. 아니 부는 옷을 입고 나야지 연분홍 사랑을 한다면서.
아니, 근데 오늘 오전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봉사 공연.
예.
아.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좀 연세가 있으니까 한복 개량 한복이 좋겠다고 비가 오니까 비장원이 다 닫아. 그래서 이걸 모자를 덮어 쓰고 그러고 갔다 왔어.
예. 그게 더 잘 어울려요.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사석에 앉아서 밥 먹을 때는 아주 귀가 나 집에 가서 꼭 지청소 해야 돼요. 근데 요거 노래 부를 때는 여보 완전히 경애가 변했어요. 노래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노래가 사람을 젊게 하고.
탤런트 영화배우는 또 연기에 몰입하면 주어진 대로 해야 하잖아. 근데 노래는 이제 개인 단
그렇지, 그렇지. 예,
진짜 잘
독무대야. 1인 연극이잖아.
그렇지.
근데
들으니까 저절로 옆에서 자다가도 연분홍이 나오게 되더라고.
이제
누나 춤은 언제 이렇게 배웠어?
배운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전라북도 남원 촌년이잖아.
예. 예.
그 어려서부터 콩쿨대회 나가면서부터 저절로 춤을 춘 거야. 나 무용 배워본 적도 없고 진짜 응원단장.
아, 이제 알았다. 무당하면서 춤추는 것이 그렇게 좀 비슷하게 나오네.
이게
근데 이쁘게 춰.
<laughs>
<laughs> 요거는 아주 이쁘게 춰.
무당 역할로 너무 하니까 엊그저께 그래서 가니까 저 도마도 축제 초대 가수로 갔는데 아이고 무당 오셨습니까?
예. 예.
<laughs>
제가 언제부터 잘 살까 성금 좀 봐주세요. 손을 내미는데 환장해서 나 무당 아니에요. 그랬더니 아이 텔레비에서 쎄가 빠지게 잘하더만 이러는 거야.
<laughs> 복채 내놓으셔 그래 그럴 때는.
근데 그래서 하여튼 기억해 주시는 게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냥 그랬지 뭐.
그럼요.
경애보다 무당으로 더 유명하니까 어디 가든지 그래요. 무당은 왜 아직 안 왔냐?
그리고 언니는 맨날 나보고 무당 어디 갔냐?
그거는 경애요.
무당 어디 갔냐?
<laughs>
경애는 언니는 안 해.
<laughs>
<laughs> 무당아 무당아.
그게 또 누님을 홍보해 주는 거야.
감사하죠. 그럼 감사하죠.
그래, 무당 전문 배우.
좋아요.
응?
열심히 열심히 감사하면서 살잖아요.
그래요.
경애가 의리의 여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미워도 미워할 수가 없어요. 착해요. 네.
언니가 너무 나를 챙겨주시고 이뻐하시니까
그럼 우리 손잡고 한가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고 약속했습니다.
내가 간 데마다 언니는 안 가도 언니 대변인이야 나는. 원조 언니가 지금 주말 연속극 찍고 있고 우당탕탕 패밀리인데 제목이 효심이네 뭘로 바뀌었다 그랬더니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언니하고 나하고 친하니까 알지.
<laughs> 예.
<laughs>
<laughs>
내가 어디 혼자 가면 야, 네 무당 후배는 왜 안 왔냐? 꼭 그래요. <laughs>
항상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오듯이.
예, 예, 정말 언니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래. 그래도 이게 누님이 또 동생 이게 챙기는 거 보면 또
예, 예.
아니 끝까지 같이 가야지 손잡고.
그럼 저도 언니가 계시니까 이 비를 맞고
그래요.
그럼.
지금 옷이 다 젖어갖고 비가 줄줄 흘렀는데도 오잖아.
그래도 오잖아. 그럼.
의리.
<laughs>
남자도 의리지만 여자도 의리입니다.
네, 맞아, 맞아.
그래요. 자, 야, 의리 타령 그만하고.
예, 우리 잘 살아야지.
<laughs> 두 번째 곡 가는 봄 오는 봄
오케이, 오케이.
오, 노래도 잘해요, 아주.
준비하세요. <laughs> 자, 우리 경애 누나가 또 가는 봄 오는 봄은 나 오늘 처음 들어보네.
응. 좀, 나도 지금 처음 들어보네.
어? 예.
예.
가는 봄 오는 봄. 그래. <laughs>
저게 덤벼요, 밤낮 좀. <laughs>
예. 네. 자, 김경애 누님의 마지막 곡 가는 봄 오는 봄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하늘마저 울던 그날에 어머님을 이별을 하고 온 한해 10년 세월 눈물 속에 흘러갔네. 나무에게 물어봐도 돌풀이에 물어봐도 어머님 계신 곳을 알 수 없어라. 찾을 길 없어라.
비둘기가 울던 그 밤에 눈보라가 치던 그 밤에 어린 몸 갈 곳 없어 낯선 거리에 매이네. 꽃집마다 찾아봐도 목매이게 불러봐도 차가운 별빛만 홀로 세우네. 울면서 세우네. 어머니!